손매남 박사의 정신건강. 이 시간 한국상담개발원 원장이자 경기대학교 심리상담전문연구원 주임교수인 손매남 박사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의 정신건강의 이 주제는요, 뇌의 신경영양인자와 정신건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지난 시간에 뇌의 성장인자라고 지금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성장인자가 바로 신경영양인자라고 하는 그런 것이 있는데, 그것이 이제 비디엔에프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디엔에프, 어, 뇌의 신경영양인자 또는 뇌의 신경성장인자라고 그러죠. 자, 우리가 식물이 커도 영양이 풍부해야 되고요. 또 사람이 건강하게 살려면은 또 우리가 영양분이 아주 필요하듯이요. 예, 실제는 뇌에도 어, 이 영양인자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뇌의 신경영양인자 또는 뇌의 성장인자 비디엔에프라고 하는 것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아, 뇌의 체적 기능을 돕는 역할을 하는 것이 뇌신경영자라는 이 단백질입니다. 사람이 스트레스를 계속 받잖아요. 그러면 뇌의 시상하부에서는요, 씨알에이치라고 하는 부신피질 자극 방출 호르몬을 분비하게 됩니다. 이 호르몬의 자극에 의해서 뇌하수체에서는 그 에이씨티에이치, 즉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에이씨티에이치는요, 부신피질에 자극을 줘가지고 결국은, 어, 이 부신피질 자극 호르몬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이씨티에이치는 부신피질에서 자극을 줘가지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이 코티솔이라고 하는 호르몬을 분비하게 되는데요. 아, 이때 비디엔에프는 씨알에이치의 분비를 억제하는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씨알에이치, 부신피질 자극 방출 호르몬이죠. 이 H는, 어, 결국 우울증을 일으키는 호르몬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우리가 여러 가지 영양인자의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뇌의 해마에는요, 어, 이렇게 비디엔에프라고 하는 것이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비디엔에프에 대해서 제가 이 소개를 하게 되는데, 이 비디엔에프에는요, 어, 어디에 많이 분포가 되어 있는 거니, 뇌의 그 해마라고 하는 부분, 또 이 대뇌 피질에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어, 이 해마 안에는요, 비디엔에프가 많을수록 어, 씨알에이치, 부신피질 자극 방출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시킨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발견됐습니다. 이거는요, 아주 치료하고 밀접한 연관이 있습니다.
아, 원숭이를 실험을 해봤거든요. 근데 뇌에 씨알에이치 호르몬 이, 이걸 주사를 하면요, 곧 우울한 상태가 되고요. 한편 쥐의 해마에 비디엔에프를 주사했더니 해마의 활동이 증가돼서 우울한 상태가 진정되더라는 사실이 발견이 됐습니다. 이 다시 말하면요, 스트레스 호르몬을 이제 억제해서 우울한 상태를 멈추게 하려면 뇌신경 영양인자를 비디엔에프를 생성하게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해마는요, 이 새로운 신경세포가 아, 많이 태어나는 부위입니다. 어, 지난번에도 얘기했지만 이 해마에서는요, 어, 우리가 이제 신경세포, 뉴런이요, 나이가 먹어도 계속 생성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갓 태어난, 태어난 신생 뉴런의 가장 큰 적은요, 스트레스입니다. 그러니까 스트레스가 과로해진다든가 만성이 된다든가 그러면은요, 스트레스 호르몬이 분비가 돼서 신생 뉴런을 파괴해 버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이 드실수록 또 우리가 또 평소에 스트레스를 어, 만성적으로 우리가 유지하면은요, 뉴런이 신경세포가 죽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해마는요, 이 변연계에 속해 있는데 변연계가 과잉 활성화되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우울증에 걸리게 되고요. 이 또 해마 안에 비엔, 비디엔에프를 딱 증가시키면요, 결국 어, 씨알에이치, 뭐 스트레스 호르몬이라고 얘기하는 게 좋겠네요. 우리 방송 듣는 이 청취자들이 알아듣기 쉽게요. 이 스트레스 호르몬을 진정시켜서 우울증을 막아주는 일을 하게 됩니다. 이 방송 들으면서 이 차를 타고 가면서 <laughs> 방송 들으면서 이렇게 기록하지 마시라고 제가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립니다. 왜냐하면요, 유튜브에 들어가서 손매남을 치시면은 그동안 극동방송 방송했던 것들이 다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이렇게 방송만 들으시고요. 나중에 자세한 것은 또 예, 유튜브에 들어가서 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자, 비디엔에프는요, 중추신경계와 말초신경계의 특별한 뉴런으로 내 활동하고 있고, 기존의 뉴런의 생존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또 신생 뉴런과 신경 접합부 시냅스 이 성장과 분화를 유도하는데 도움을 주는 신경 영양 인자인 것입니다. 또한요, 비디엔에프는요, 뇌에서 학습, 기억, 높은 사고와 관련된 필수적인 부위인 대뇌 피질과 그리고 해마 그리고 기저전뇌에서 이 활동을 하면서요, 비디엔에프 자체가 이 장기 기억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학습한 내용을 뇌에 기억시키는 주인공이 뭐냐, 누구냐, 바로 이 비디엔에프라고 하는 단백질인 것입니다.
예, 그래서 뇌의 신경영자, 영양인자인 비디엔에프를 늘리는 원리는요, 결국 우리가 우울증도 예방하고요, 어, 또 치유하는 아주 중요한, 예, 과제인 만큼 바로 이 부위를 담당하는 부위가 이제 해마라는 사실도 우리가 기억하시면 되시겠고요. 그러면 이 비디엔에프를 우리가 증가시키면은 우울증이 치료된다니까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아주 비디엔에프, 뇌의 신경인자를 느끼는 방법이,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 운동입니다. 운동을 하면요, 비디엔에프가 딱 증가가 됩니다. 그러면은 나중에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가는 길을 딱 막아줍니다. 이게 치유의 원리입니다. 운동을 해서 땀을 흘리면요, 뇌의 영양인자가 늘어나서 어, 스트레스 호르몬의 분비를 감소시켜서 우-, 이제 우울증을 완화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요, 아주 좋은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을 하면은, 어, 비디엔에프가 증가됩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 사랑을 하면 예뻐진다고 그러잖아요. 왜 그러냐면 이 비디엔에프가 나와서 그렇습니다. 예, 사랑을 하면요, 성호르몬의 분비를 야기시키고요, 해마의 움직임이 커지게 되고요, 비디엔에프를 증가시키는 동시에 시상하부에 직접 영향을 주어가지고 이 씨알에이치 호르몬의 분비를 억제시키기 때문에 사랑을 하면 예뻐진다고 하는 것이 바로 뇌에 비디엔에프가 많이 생겨서 비디엔에프를 늘려가지게 되는 결과가 되고요. 그 결과 생기 있어 보이잖아요. 그리고 예뻐 보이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비디엔에프를 증가시키는 길이 치유의 길이요. 어, 우리가 건강의 비결이라는 것입니다. 예, 운동, 사랑, 이거는요, 해마의 비디엔에프, 신경 영양인자를 증가시켜서 스트레스도 막아주고 해마의 기능도 회복시켜주고요, 우울증이나 치매도 예방한다는 사실을 믿고 사랑과 그리고 우리가 운동을 통해서 어, 아주 좋은 하루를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한국상담개발원 원장이자 경기대학교 심리상담전문연구원 주임교수인 손매남 박사님의 정신건강으로 함께했습니다. 이 시간 방송 들으시고 무료 상담을 받기 원하시는 분들은 공이 팔팔사 칠오구공으로 연락하시기 바랍니다.